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어제 주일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 말씀은 변화와 조건 대가다. 부제는 믿음의 조건과 실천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제 주일 말씀에서 어떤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느냐? 공중에 끌어올림을 받는다고 했던 휴거 부분에서 이 말씀을 깨달아라. 이 시대 너희도 이같이 되었다. 변화가 안 되면 절대 안 된다. 그런 자는 돌포도나무요 돌감나무다. 자기를 만들어 월명동 같이 변화시키기를 원한다. 조건 세워놓은 것은 하나님이 정령코 갚아주시니 걱정 말고 희망으로 행하여라. 눈보라가 치는 환난이 와도 조건 세운 것은 다 주신다. 행한 대로 절대 주시나니 희망으로 행하여라 라는 표현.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표현도 기억에 남네요. 좌절하지 말아라. 나 하나님의 역사다. 나 하나님이 잡고 매일 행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 변화와 조건 대가, 중요한 말씀은 조건 대가인데요. 조건 대가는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된다라는 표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그 뜻대로 조건을 세워놓으면 누가 악평하여도 어려움을 당하여도 다 준다고 하셨습니다. 끝까지 행해야 사는 운명이라는 뜻을 가진 선생님이 그린 운명이란 그림 이야기를 하셨죠. 저희들이 해야 될 조건, 끝까지 행하는 것, 또 좌절하지 않는 것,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겠죠. 시대 조건을 세운 자에게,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그 시대 축복이 그에게 가나니 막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고로 의의 씨를 뿌리고 가꾸기다 라고 하셨고요. 악의 대가가 있듯이 의를 행한 자에게도 대가는 항상 따라다닌다 라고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주나니 그때를 위해 죽도록 의를 행하고 희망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하셨고요. 월명동 약수 얘기를 하셨습니다. 식수로 쓰는 자들에게 조건 대가니까 권위 있게 이 약수를 먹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면서 먹을 때 인사하듯 기도하지 말고 아프게 된 사연을 구하고 병 낫기를 간절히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식수로 사용하는 자가 없게 하라 하시면서 나 하나님이 시킨 대로 안 하면 효력이 없는 것이다 하셨는데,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조건을 세우느냐에 따라 그 축복도 달라지겠죠. 사람들은 자기의 삶을 살아갈 때 실상 아무것도 아닌 육의 것만 위해 살아간다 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삶을 모르니 일순간 잠깐의 것에 속해 사는 것이라고 하셨죠. 행복하게 살았어도 후에는 늙어서 기억도 나지 않고 결국은 죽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죽어 자기 혼과 영이 어디에 가는지 모르는데 죽어서 해당하는 영계에 간 후에 이를 가는 고통을 받으니 그제야 왜 이런 고통을 받나 하다가 영의 세계가 있었구나 깨닫고 탄식한다고 했습니다. 고로 어제 말씀 변화와 조건 대가, 우리가 살아있는 육신의 삶 동안 어떻게 사느냐가 너무나 중요함을 느끼게 됩니다. 육신이 살 때 구원받아야 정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보낸 구원자를 통해 준 말씀을 육신이 살 때 듣고 행치 않으면 최고 불쌍한 영이 되어 늘 떨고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저희들은 축복받은 인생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이 또 저희 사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세상에 태어난 것은 육신이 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축복받고 구원받기 위해 태어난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세상의 모든 자들의 모든 삶은 구원받고 영원한 영생의 나라, 천국을 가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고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뜻을 절대로 이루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저희들 그 조건을 위해서 변화와 조건, 행함이 무엇보다 누구보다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 하나님의 뜻을 펴기 위해 보낸 자가 아니고서는 그 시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고로 보낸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시게 되는데요. 제대로 행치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으니 새 시대 만난 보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고로 복된 역사를 떠나가게 된다고 하셨는데요. 세상에서 육신이 구원을 못 받으면 육이 사망의 죄의 세계에서 살다 죽어서 영이 사망의 처에 살게 되나니 여호와의 시간을 상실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구원이란 사망 지옥에서 사는 육과 영이 시대에 보낸 구원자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사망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수고와 애씀으로 세상에서 자기 희락을 누리며 살아도 결국 육신은 늙어 때가 되면 죽습니다. 늙어가는 자에게 물어보면 자기가 왜 살았나 모르고 과거 그렇게도 잘 살았는데 기억이 안 난다 하지 않더냐 그러면서 치매 인간, 식물 인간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셨죠. 결국 우리가 돌아보면 육신이 죽으면 육은 죽고 혼과 영이 일체되어 세상에 행한 대로 가서 그곳에서 고통을 받고 산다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는 자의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의 차이가 크지 않냐. 농사를 짓는 자, 안 짓는 자, 성공한 자, 성공 못한 자, 이처럼 차이가 크고도 큰데요. 하나님을 믿고 보낸 자를 믿고 구원받고 사는 자와 구원받지 못하고 사는 자의 차이가 하늘과 땅같이 크다고 했습니다. 고로 우리가 이 축복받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행하는 것, 변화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길든 대로 사는 삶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길든 대로 마음도 몸도 그대로 해야 편하다고 했습니다. 체질이 되어서 길이 들어서 라고 하셨는데요. 편하고 안 편한 것은 길든 대로 라고 하셨습니다. 일에 길든 자는 일하는 것이 그냥 노는 것보다 편하고, 운동하는 자는 산을 타고 등산 운동을 하는 것이 편하다고 하고, 노는 자는 운동 안 하고 쉬는 것이 편하다고 운동을 거의 안 합니다. 사람은 체질에 길이 드는 대로 그것을 할 때 편한 것입니다. 음식도 자기 체질이 길이 든 대로 그것을 먹어야 기쁘고 체질에 맞고 편하다고 좋아하니 한 사람이 좋아하는 대로 표준을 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의의 체질을 만들고 공의의 삶을 살아야겠죠. 자기 육체가 길든 대로 살아가는 것이 보통은 편한데요. 우리의 미래의 영과 혼과 네, 육을 위해 살아야 하겠습니다. 자기 편한 대로만 살면 영과 혼이 고통을 받기 때문에 사망이 덮친다고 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뜻에 맞춰 길이 들어 살아야 되겠습니다. 좋은 것을 길들이고 습관 들여 체질을 만들라 라고 하셨죠. 새벽에 일찍 일어난 습관, 기도 습관 등등 우리가 만들어야 될 좋은 체질이 너무나 많습니다. 의의 생활도 마찬가지인데요. 버릇은 제이의 천성이다 하셨습니다. 좋은 것은 습관 들여 놓아야 하기 쉽다라고 하셨고요. 네, 운동하는 것들 자기 습관이 들면 비가 오고 눈이 와도 기뻐하면서 뛰며 행한다 했습니다. 선생님도 이십 년 동안 기도생활 길을 들여 놓아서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쉽게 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크게 하는 것을 길들여 놓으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얼명동도 동에서 서까지 아주 크게 구상하고 옛날 아주 작은 초가집을 무너뜨리고 속 시원하게 새로운 얼명동 하나님의 궁을 짓게 되었죠. 크게 해야 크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마음을 크고 웅장하게 해야 하나님 전지전능자와 같이 살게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산은 항상 산에다 두셨다는 얘기도 하시면서 지자유수, 인자유산이란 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하는데 예수님도 산에서 살았고, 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도 산에서 역사를 이룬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도 네, 명산에서 기도하게 하셨고 또 거기를 정원처럼 쓰게 하셨고 또 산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시간을 보내셨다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을 보면 왕들이나 큰 사람은 산과 인연이 깊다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의 선생님에게 너는 대둔산 바위 같이 산의 웅장함도 아름다움도 신비함도 받아라. 그리고 그런 말씀을 배워라 하셔서 수도생활을 했다고 했습니다. 산은 거룩한 곳이다 하시며 모세에게도 이곳에 나 하나님이 다닌다. 거룩한 곳이다. 내 발에 신을 벗어라 하셨습니다. 어, 어느 날 얼명동 기도동산을 선생님이 청소를 하니까 하나님은 나 여기 다닌다 하시면서 그곳을 대리석으로 깔아서 하나님의 길을 만드셨다라고 하셨죠. 이처럼 하나님의 것과 자기 것을 잘 구분해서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롯은 도시를 좋아해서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받았지만 아브라함은 산을 좋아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고 하셨죠. 하나님의 종교는 산에서 출발했고 어, 에덴 동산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산과 사연이 많다라고 하셨고요. 하나님의 새 역사에도 하나님은 선물로 아름다운 산을 주셨는데 해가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주셨고 이십여 가지 형상과 모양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와 예수님의 선물이 만사 형통의 열쇠가 되게 하셨다 했는데 그곳이 바로 얼명동 지역이고 그곳에 임구름이 몰려오고 뜻한 나무와 돌을 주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 다른 안 되는 것이 이루어지는 천년 역사를 시작한 곳이 되었다 하셨습니다. 월명동 성전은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선생님을 상징하고 섭리 사이 모든 사람을 상징체로 두고 있습니다. 자기 몸같이 알고 귀히 여기고 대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루는 성령이 하나님과 내가 준 것 보통으로 보지 말라 라고 하셨는데요. 귀하게 여기라고 하셨습니다. 귀하게 여겼더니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귀한 하나님의 성전의 땅을 구입하는 이야기도 하셨죠. 이같이 하나님이 주신 것, 성령이 주신 것, 성자가 주신 것을 귀히 여기니 그로 인하여 다른 원하는 것을 연결하여 얻게 됐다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 어제 말씀을 생각해보면 조건 대가, 어떻게 우리가 길을 들이고 습관을 들이고 또 행하고 귀하게 보고 가치를 여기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이 달라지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운명이란 그림을 그린 것도 달팽이같이 끝까지 해야 영도 육도 산다라는 말씀대로 또 그 구상을 주신 대로 그리고서 결국은 그런 출품 작품이 세계적인 최고의 작품작이 되었던 거죠. 낙타바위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겼던 월명동에서 그런 형상의 작품을 주셨고 산수경석도 마찬가지고요. 이처럼 하나님은 어떻게 귀하게 여겼느냐, 이 조건에 따라 대가를 주셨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은 돌과 나무를 옮길 수 있었던 것은 불가능한 일들이었지만 하나님 역사를 기억이고 월명동을 기억했을 때 하나님 축복해 주셨던 것들이었습니다. 고로 비바람 환란 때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사탄과 악인한테 굴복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핵심적으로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 앞에 조건을 세워놓으면 누가 무슨 말을 하든 어떤 어려움을 겪든 내가 돕고 함께 한다. 혹시 너의 어려움이 죄 때문이면 나 하나님이 용서해주고 함께한다 하셨습니다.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깨끗이 하자 하셨고요. 조건은 회개, 대가는 용서라고 했습니다. 환난 핍박 억울함을 받아도 조건을 세우자 하셨는데요. 아예 아무 조건을 안 세우고 바라기만 하는 자는 씨를 뿌리지 않고 곡식 나기를 원하는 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일하지 않고 추수만 막연히 기다리는 자와 같죠. 올무도 안 놓고 토끼가 얽히기를 원하냐, 그물을 쳐놓지도 않고 고기를 잡기 원하냐 하셨습니다. 고로 조건 세우자, 하나님의 뜻을 두고 좋은 체질로 길들이자, 모두 하나님을 사랑함에 길을 들여 하기 쉽게 만들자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새벽기도 체질, 성격 길들이기 체질, 창조 목적을 이루는 체질, 말씀과 전도와 관리의 체질, 성령 중심의 체질, 하나님 중심의 체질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또 정리하면서 한 주간 말씀을 듣고 귀 여기면서 변화와 또 조건을 세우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